잉글랜드 축구협회컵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이 무려 5골을 넣었는데요. 슈퍼도우미 더브라위너가 4골이나 도와줬습니다. 홀란과 더브라위너는 전반 3분 만에 선제골을 합작하며 골 행진의 서막을 알렸는데요. 이어진 두 번째 골, 홀란과 더브라위너의 득점 공식을 살펴보시죠. 더브라위너가 패스를 찔러주고 홀란이 쇄도하면 그대로 골입니다. 홀란의 세 번째 골도 두 번째 골의 리플레이를 보는 듯한데요. 완벽한 득점 공식으로 홀란은 전반이 끝나기도 전에 해트트릭을 달성했습니다. 홀란은 네 번째 골까지 더브라위너의 도움으로 만들어냈고 총 5골을 기록하는 괴물 같은 활약으로 맨시티를 FA컵 8강으로 이끌었습니다.
첫 시범 경기부터 화끈한 홈런쇼를 선보인 9천억 원의 사나이 오타니 이야기로 톱플레이 출발합니다.
LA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첫 시범 경기에 나선 오타니 5회 투아웃 2루 기회인데요. 쳤습니다. 빗맞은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멀리 가는 공 이게 넘어갑니다. 와, 몸쪽 공을 밀어쳐서 만든 괴력의 투런포. 다저스 데뷔 전부터 9천억 원의 사나이란 이름값을 톡톡히 하는데요. 타자에만 전념하겠다 밝힌 올 시즌 시작 전부터 심상치 않습니다. 이번엔 뉴욕 메츠의 최지만인데요. 6회 원아웃에서 잘 맞은 공이 우측 담장을 넘어갑니다. 비거리 120m의 호쾌한 홈런. 아직 스프링캠프 초청 선수 신분이지만 개막 로스터 진입 경쟁에도 청신호가 켜졌네요. 마지막은 NBA입니다. 경기 종료 2.6초를 남겨두고 한 점 차 역전을 허용한 클리블랜드. 패색이 짙은 상황에서 마지막 공격인데요. 공 잡자마자 던진 스트로스. 이게 들어갑니다. 와, 18m짜리 버저비터. 역전 결승 버저비터 중에 역대 두 번째로 긴 거리에서 터뜨린 슛이네요. 지금까지 톱플레이였습니다.
풋워크의 대가 시카고 불스 드로잔의 환상적인 360도 리버스 레이업슛, 오늘의 영상입니다.